모든 사람이 똑같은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는 생각은 세계인권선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수많은 토론과 회의 끝에 1948년 12월 10일 유엔 총회에서 세계인권선언이 만장일치로 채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인권선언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제3조 모든 사람은 자기 생명을 지킬 권리, 자유를 누릴 권리, 그리고 자신의 안전을 지킬 권리가 있다.
제4조 누구도 노예가 되거나 타인에게 예속되어서는 안 된다.
제5조 어느 누구도 고문이나 잔인하고 비인도적인 처우 또는 형벌을 받아서는 안 된다.
제6조 모든 사람은 법 앞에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 인정받을 권리가 있다.
제7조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하며 차별 없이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제8조 모든 사람은 헌법이나 법률에 보장된 기본권의 침해에 대해 법원에서 구제받을 권리가 있다.
제9조 누구도 함부로 체포, 구금, 추방을 당하지 않는다.
제10조 모든 사람은 독립적이고 공평한 법정에서 공정하고 공개적인 신문을 받을 권리가 있다.
제11조 모든 사람은 형사재판에서 최선의 변호를 보장받아야 하고 유죄 입증 전까지 무죄로 추정될 권리가 있다.
제12조 개인의 프라이버시, 가족, 주택, 통신에 대해 타인이 함부로 간섭해서는 안 되며 어느 누구의 명예와 평판에 대해서도 타인이 침해해서는 안 된다.
제13조 모든 사람은 자기 나라 영토 안에서 어디든 갈 수 있고 어디서든 살 수 있다. 또한 그 나라를 떠날 권리가 있고 다시 돌아올 권리도 있다.
제14조 모든 사람은 박해를 피해 타국의 피난처를 구할 권리가 있다.
제15조 모든 사람은 국적을 가질 권리가 있으며 함부로 국적을 박탈당하거나 국적 변경의 권리를 거부당하진 않는다.
제16조 성년이 된 남녀는 인종, 국적, 종교의 제한을 받지 않고 결혼할 수 있으며 가정을 이룰 권리가 있다.
결혼에 관한 모든 문제에 있어서 남녀는 똑같은 권리를 갖는다.
제17조 모든 사람은 단독으로 또는 타인과 공동으로 자신의 재산을 소유할 권리가 있다.
제19조 모든 사람은 의사표현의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다.
제20조 모든 사람은 평화적인 집회 및 결사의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다.
제21조 모든 사람은 직접 또는 대표를 통해 정치에 참여할 권리가 있으며 공직을 맡을 권리가 있다.
제22조 모든 사람은 사회의 일원으로서 사회의 보장을 받을 권리가 있다.
제23조 모든 사람은 일할 권리, 자유롭게 직업을 선택할 권리, 공정하고 유리한 조건으로 일할 권리, 실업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제24조 모든 사람은 합리적인 노동시간과 정기 유급 휴가를 포함한 휴식과 여가의 권리가 있다.
제25조 모든 사람은 식량, 의복, 주택, 의료, 사회서비스 등을 포함해
가족의 건강과 행복에 적합한 생활 수준을 누릴 권리가 있다.
제26조 모든 사람은 교육받을 권리가 있으며 초등기초교육은 무상이고 의무적이어야 한다.
제27조 모든 사람은 자기가 속한 사회의 문화생활에 자유롭게 참여하고 예술을 즐기며 학문적 진보와 혜택을 공유할 권리를 가진다.
제28조 모든 사람은 이 선언의 권리와 자유가 온전히 실현될 수 있는 체제에서 살아갈 자격이 있다.
제29조 모든 사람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대해 한 인간으로서 의무를 진다.
제30조
이 선언에서 말한 어떤 권리와 자유도 다른 사람의 권리와 자유를 해치기 위해 사용될 수 없다.
세계인권선언이 우리 사회와 지구촌 곳곳에 자리 잡는 날까지 국가인권위원회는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국가인권위원회가 함께합니다.